자, 107번. 이 문제가 있잖아. 잘 안 풀리면 우리 A 값에 어떤 값을 넣어보면서 이 문제를 해석을 해봐. 예를 들면 뭐 A가 1일 때나 A가 1일 때, 2일 때, 0일 때, 마이너스 1일 때, 마이너스 2일 때 한 이 정도만 해봐봐. A가 1이면 어떻게 되냐? limit x가 0으로 가까워질 때 x분의 루트 x제곱 플러스 1 마이너스 1 이렇게 되잖아. 그러면 x가 0으로 가까이 가면 0분의 0꼴이지. 0분의 0이면 1 마이너스 1이니까 0분의 0꼴이잖아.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자, 무리식이 포함되어 있으니까 유리화해서 정리를 해야지. 정리를 해보면 limit x가 0으로 가까워질 때 x 루트 x제곱 플러스 1 플러스 1 이 되고 분자는 x제곱이 되지. x제곱이 되잖아. 그래서 약분 하나 약분 하나 하면 여기 x가 남고 x가 0으로 가까이 가면 2 플러스 2분의 1 플러스 1이니까 2분의 0 해서 0으로 수렴하겠지. 그러니까 a가 1이면 0으로 수렴해. 확실하다 이건. 확실해. A가 1이면 0으로 수렴해. 자, a가 2일 때는 a가 2일 때 limit x가 0으로 가까워질 때 x분의 루트 x제곱 플러스 4 마이너스 2 유리화해서 정리하면 limit x가 0으로 가까워질 때 x 루트 x제곱 플러스 4 플러스 2 그 다음에 여기가 x제곱이 돼서 여기도 약분을 하면 x가 돼서 x가 0으로 가까워지면 분자는 0, 분모는 4, 4분의 0 해서 또 0으로 수렴하잖아. 확실히 극한값이 존재하잖아. A가 3이어도 존재할 것 같아. 자, A가 0일 때 한번 해볼게. A가 0일 때. A가 0이면 limit x가 0으로 접근할 때 x분의 루트 x제곱이 돼서 루트 x제곱은 뭐니? 절대값 x하고 똑같지? A가 0일 때야, a가 0일 때. limit x가 0으로 가까워질 때 x분의 절대값 x. 이거 극한값이 존재하니? 안 하지? X가 양수면 우극한을 생각을 해봐. X가 양수면 절대값 x가 x가 돼서 1이 되겠잖아. 그러니까 우극한은 1이고 좌극한은 마이너스 1이지. 얘 극한값이 없단 말이야. 그러면 우리가 구해야 될 그 A값의 범위 중에 0은 반드시 들어가 있어야겠네. 들어가 있어야겠지. 자, A가 마이너스 1이면 A가 마이너스 1일 때, 자, limit x가 0으로 접근할 때 x분의 루트 x제곱 마이너스 1의 제곱이니까 1 마이너스 마이너스 1 이렇게 되잖아. 그러니? 0분의 0꼴이 아니지? X가 0으로 가까워지면, 자, a가 마이너스 1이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1에서 플러스 1 해버리고 마이너스 1의 제곱에서 1 돼버리잖아. 0분의 0꼴이 아니잖아. 분모는 0으로 가까워지는데 분자는 2로 가까워지지. 그러니까 얘는 x가 0보다 큰 쪽에서 접근하면 양의 무한대. 0분의 2꼴이니까. X가 0보다 작은 쪽에서 가까워지면 음의 무한대야. 그래서 극한값 존재하지 않는다. 얘 가니 이거? 봐라, a가 마이너스 2일 때도 limit x가 0으로 가까이 갈 때 x분의 루트 x의 제곱 플러스 4 플러스 2가 돼서 x가 0으로 가까워지면 분모는 0, 분자는 4, 4. 그렇지? 그러니까 x가 양수 쪽에서 0으로 가까워지면 무한대, x가 음수 쪽에서 0으로 가까워지면 음의 무한대. 이거 극한값이 있을 리가 없지. 됐니? 자, 이제 정리해 볼게. 정리. 자, 첫 번째, a가 양수라면, a가 양수일 때는 limit x가 0으로 가까워져서 x분의 루트 x의 제곱 마이너스 플러스 a의 제곱 마이너스 a 이렇게 돼서 a가 양수니까 0분의 여기 뭐야? A가 양수니까 0 대입을 하면 여기 a고 마이너스 a니까 분자도 0으로 가까워져 가지. 0분의 0꼴이니까 식 정리해서 약분해야 돼. 무리식이 포함되어 있으니까 유리화를 해야 되고, 유리화를 하면 limit x가 0으로 가까워질 때 유리화를 하면 x 루트 x의 제곱 플러스 a의 제곱 플러스 a 이렇게 되지. 그래가지고 여기가 뭐냐? X의 제곱이 되고 약분하면 x가 되고 분모는 2a로 가까워지고 분자는 0으로 가까워지니까 0으로 수렴. A가 양수일 때. 어? 두 번째, a가 0일 때는 limit x가 0으로 가까워질 때 a가 0이니까 x분의 루트 x의 제곱에서 얘는 수렴하지 않지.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아. 세 번째, a가 음수라면 A가 음수일 때, a가 음수라면 어떻게 되지? limit x가 0으로 가까워지는데 x분의 루트 x의 제곱 플러스 a의 제곱 마이너스 a 이렇게 되니까 0분의 0꼴이 아니잖아. 마이너스 마이너스 얼마지? A 제곱해버리면 양수 돼버리고 x가 0으로 가까워지면 얘는 a로 가까워지고 절대값 a로 가까워지고, 그지? 얘는 절대값 a로 가까워지고 이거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a니까 얘도 절대값 a겠다. 절대값 2a, 분자는 절대값 2a로 가까워지고 분모는 0으로 가까워져 버리지. 0분의 상수꼴이잖아. 그러니까 극한값이 있을 리가 없지. 응? 그래서 답은 어떻게 써주면 되겠어? A가 0보다 작거나 같다이면 극한값은 존재하지 않는다.